안녕하세요. 당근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주택은 정말 알찹니다. 가성비 아주 좋습니다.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 더 좋습니다. 차량 없으신 분들 더 좋습니다. 도보로 생활권 이용 가능한 곳에 서울 출퇴근도 40분대로 가능합니다. 오늘 이곳은 매년 벚꽃 축제로 인산인해를 이루는 흥천면으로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5m 아스콘 포장도로 아주 좋아 특별히 주차장 없어도 될 듯 싶습니다. 주택 옆쪽으로 소소한 텃밭 보입니다. 오늘 이곳은 초중고생 아이들 있으신 분들도 좋고 내외분 차량 없이도 살기도 아주 좋습니다. 아파트 싫다 하시는 분들 더 좋습니다. 주택도 아주 튼튼합니다. 냉난방을 고려해 벽돌을 두껍게 쌓아 올려 난방비 정말 안 든다고 합니다. 도로도 양측으로 진출입 좋고 차량 이동도 많은 곳이 아니라 위험하지 않습니다. 야외 부동수전 설치 잘 되어 있고 나지막한 계단으로 오르면 주택 앞쪽 작은 데크 보이고 시스템 현관문을 열고 들어섭니다. 오른쪽으로 4칸 붙박이 신발장 보이고 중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왼쪽으로 거실, 주방, 일체형의 현대식 구조입니다. 거실 끝쪽으로 넓은 기역자 싱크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냉장고 삽입 공간 보이고 싱크대 관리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강력 후드 3구 하이브리드 설치 잘 되어 있고 와이드형 개수대 채광창 보입니다. 끝쪽으로 세탁실 및 다용도실입니다. 이곳은 넓은 안방입니다.
거실을 지나 왼쪽으로 넓은 욕실입니다. 깨끗합니다. 맞은편으로 두 번째 방입니다. 방 끝쪽으로 드레스룸 공간 보입니다. 오늘 이 집 정말 튼튼하고 교체 없이도 입주 가능할 정도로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도보로 은행, 마트, 학교, 도서관 이용 가능한 곳으로 동서울도 흥천이포 IC, 북여주 IC를 통해 40분대로 갈 수 있는 곳으로 아파트 생활 싫으신 분들, 차량 없이도 생활 가능한 곳 찾으시는 분들 이런 곳 또 없을 듯 보입니다. 기반 시설은 상수도, 오폐수 직관, 기름보일러 난방으로 벽체가 두꺼워 난방비 정말 안 든다고 합니다. 계획관리 알땅 총 대지면적 220제곱미터의 67평에 2021년 3월 18일 사용 승인 받은 경량 철골 구조의 벽돌을 쌓아 올려 내구성 뛰어난 89.69제곱미터의 27평 주택이며 정말 찾기 힘든 귀한 매물로 2억 2천만 원입니다. 어서 어서 오세요. 고맙습니다.
언제나 싸고 좋은 부동산을 찾아 발빠르게 다니는 여주부동산 TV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셔야 좋은 부동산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